자, 이번 시간에는 뱀띠 운세 갑니다. 뱀띠가 있잖아. 순발력도 좋고 머리도 영리하고 다재다능하지. 그리고 인내력도 캡짱이에요. 근데 단점으로 보면 생각이 열날이 많아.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하는 성격이라니까. 그리고 의심도 되게 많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테마 주제로 잡은 게 뭐냐면 손해를 볼 수 있는 해다. 어떤 걸로? 건강, 그 다음에 사랑, 사고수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어, 지출이 많이 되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는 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고 가셔야지. 그리고 두 번째, 어떤 누군가와 동업이나 투자를 할 때는 잘 보셔야 돼. 조심해야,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잘 보라는 거는. 그래서 손해볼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라. 이겁니다. 자, 첫 번째 나이대별 갑니다. 스물네 살 신사생 뱀띠입니다. 뱀띠 중에서 신사생 뱀띠가 머리가 진짜 좋아. 근데 올해가 어떤 준비를 하고 했을 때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해가 아니에요. 올해는 계획하고 준비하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 때 되면 학교 졸업을 했다든지 아니면 직장, 아, 저기 직장을 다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이게 직장 다니는 사람이 이게 안 맞아. 진로로 인해서 방황을 할 수 있는 시기예요. 그렇게 하고 음, 이게 전라도 말로 이물은 사람들끼리 놓고 함부로 해. 함부로 하면 안 돼. 내 감정을 스트레스 받은 걸 부모님한테나 친구한테 풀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어, 내 감정을 잘 다스려야 돼. 부모하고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요지가 됩니다. 조심하시고 또 좋은 거는 있어. 이성운이 너무 좋아. 응? 그리고 직업운에 있어서는 제가 말했잖아. 올해는 준비하는 단계라고. 결과물이 나올 수가 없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십시다. 서른여섯 살 기사생 뱀띠입니다. 기사생 뱀띠가 오메 작년까지 겁나게 우여곡절 롤러코스터 타고 안 겪은 일이 없어. 아주 젊은 나이에 천지풍파를 겪어버렸어요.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막 이런다니까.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문서운 좋아요. 아우, 힐링하기 위해서 나 해외 가고 싶어요. 해외운 좋아요. 그리고 또 결혼운도 <laughs> 들어와 있어요. 그 다음에 결혼한 사람은 출산운도 있어요.
이게 되는데 올해는 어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혹시나 이 좋은 가운데서 사람이나 금전 때문에 힘들어도 직장을 이동을 한다든지 이직을 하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잖아. 이거는 말 그대로 내가 사람 때문에 만약에 힘들어갖고 부서를 이동이라는 건 부서 이동을 말하는 거야. 다른 부서로 옮겨주세요. 이런 거나 이직, 직장을 반대로 옮기고 싶어요. 이런 사람들을 좀 신중해야 됩니다. 그, 왜 그러냐면 내가 머리 써가지고 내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이야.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이 남친이나 여친이나 배우자, 어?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한테 먼저 다가가서 배려를 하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사생 뱀띠들, 부모한테 효도할 기회가 돌아왔습니다. 부모 건강 잘 챙겨주세요. 그 다음에 마흔여덟 살 정사생 뱀띠입니다. 정사생 뱀띠가 인등이 뭐같이로 없어. 진짜 인덕이 없어. 근데 이제 바야흐로 올해 같은 경우는 금전, 막혔던 일이 풀리기 시작해. 풀린다는 게 아니라 풀리기 시작한다고. 말을 끝까지 잘 들어야 돼. 단 하나 좋은 게 문서운이야. 뭐 집을 당첨됐어요. 때 아니게 이동을 해요. 이런 문서운이 좋아요. 그 다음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은 승진이 된다든지 내가 인정, 능력을 인정받아 버려갖고 급여 인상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지요. 하지만 기혼자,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부부지간에 충돌 마찰이 생겨갖고, 응? 생각이 많아져갖고 막 이리저리 이 배우자하고 소통이 안 돼가지고 있잖아. 이별을 한다든지 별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실 때 모든 일에 있어서 어, 크게 욕심을 내지 말고 현상 유지를 잘 하셔야 돼. 그리고 첫째, 어, 정사생 뱀띠는 여자나 남자나 음주로 인해서 소화기 계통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좀 금주하시고, 그리고 소화기 질병에 대해서 좀 조심하고 가십시다. 그 다음에 육십 세 을사생 뱀띠입니다. 자, 을사생 뱀띠는 외유내강이에요. 어? 겉에서는 부드러운 것 같은데 내공이 겁나게 강한 사람들이 을사생 뱀띠요. 육십 살이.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걱정이 많아. 왜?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하고 있다니까. 그건 노후예요. 올해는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리고 이 을사생 뱀띠가 고집 세, 자기 주장도 세고 너의 말 잘 안 들어. 근데 내 그 외고집, 좋게 말하면 외고집인데 나쁘게 말하면 똥고집이야. 누가 들어가지도 않는 똥고집 부리다가 자식이나 남편이 등질 수 있어. 그렇게 해갖고 외로운 해운년이 돼갖고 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져갖고 나 우울감이 왔어. 우울증이래. 이러면서 건강상에 문제가 들어올 수 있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 애정운에 있어서 신뢰가 깨져가지고, 어? 이런 상황들이 올 수 있어서 내가 건강상에 이 신경성 병이라 그러면 뭐냐면, 예를 들면 신경성 위장염, 신경성 장염 막 이렇게 아픈 거 있잖아. 이런 것도 들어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어, 그리고 신뢰가 깨졌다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어, 나를 돌아봐. 내 탓이요 해야지 너 탓이요는 안 돼. 내 자신을 올해는 좀 돌아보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거에 있어서 바깥에 눈을 돌려서 투자를 하고 싶어요. 비트코인 주식 절대 안 돼요. 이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칠십이 세 계사생 뱀띠입니다. 올해는 계사생 뱀띠는 사람 조심, 금전 조심, 뭐 횡재수 이런 요행 바라지 마세요. 건강 조심. 이게 종합 선물 세트로 아주 다 다양하게 들어와 있네? 근데 건강은 건강운에 있어서 제가 말씀드려요. 골절이나 어 그러니까 골절이라 그러면 뼈 따고 말하는 거잖아. 뼈 계통이나 혈관 계통을 조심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런 걸로 올해 시술이나 수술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를 내년으로 미루세요. 왜? 후유증이 생겨서 이게 더 악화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시술이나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거는 미루셔야 되고, 제가 그랬잖아. 사람 조심, 금전 조심, 문서운 조심. 문서운이 안 들어왔는데 잡으면 이걸로 송사가 연결돼. 내가 손해를 겁나게 본다 이 말이야. 이거는 다 나의 고집으로 인한 것인 게 내 탓이요 하고 가슴을 쳐. 그게 답이니까. 그리고 사람 조심하라는 거는 어, 사기수가 들어와 있고 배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이야. 계사생 뱀띠들 올해 신중하게 잘 가세요. 손해보지 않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